탑 럼블이, 탑 럼블이겠지?
또 럼블인데요. 제이스 상대로 럼블이 좋나? 럼블을 뽑나?
날 섬기는 영혼은 암살자다.
아,
하, 하, 하. Oh my.
진짜 서럽다.
아직 그거 패치 안 된 거잖아, 그지? 그 막 인피 치명타 사십 퍼센트 되고 막.
예, 내일입니다.
아, 내일 되면 롤을 좀 쉬어야 되나? 아, 이렇게 이렇게 뭔가 한번 확 바뀌면 갑자기 롤이 하기 싫어지지, 갑자기 한번.
아칼리 어떻게 함, 이제.
이렇게 징징대다가 또 할 거지만.
무기와 무술로 깔끔한 말.
하지만 아, 손이 너무 시린데. 또 이기긴 할 텐데. 상대 bottom이 먼저 갈 수는 있긴 하다.
아무도 날 막지
오우, 쉣. 뭐야,
와, 저걸 저렇게 뚫어서 와드를 하고 왔네.
동이야?
못지만 더 좋은 건 무기지.
통 정글들 그거 아닌가? 우통의 신발?
무슨 된 사람, 뭐, 사전 공지를 좀 해줬으면 좋겠어.
<laughs> 개소리야.
일일이 보기 귀찮은데, 안
사람은 어차피 죽잖아.
뭐야, 얘네도 leash 안 했는데?
그래서 앞당겨주는 거지.
보기엔 너무
케인, 잘생긴 애들은 꼭 하자가 있다니까. 친구나 사귀려고 온 거 아니야.
에반가? 싸울만해?
아, 할만함.
안 돼.
이긴 듯?
내가 이거 킬초를 주면,
Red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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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red.
넌 죽고 이게 바로 균형이지.
나이스. 이게 뭐지? 아까 누군가가 풀을 뺀 것 같은데.
아, 근데 벨베, 벨베스, 벨베스 알리가 그냥 연계가 또라이였다. 세 명씩 다 떴어.
적도 많고 칼쓸 일도 많네.
사장님 풀 쓴 듯? 내 기억상으로는 그런데.
그럼 또 아래야?
그냥 팔 분은 먹게 두지?
넌 끝났어.
아, 이게 이가 안 들어갔는데? 아, 나이스. 아, 진짜 다행이다.
그래, 복수는 화끈해야지.
너 해볼래?
나 스킬이 아예 없어.
그래, 그냥 다 쫓아내자. 어차피 나 꿀열매 먹으러 올라온 거라서.
아, 사실 상대편 미니언 잘 먹는 거라더니. 그렇긴 한데,
날 막겠다고? 뭐, 용기는 가상하네.
이 정도면 잘 먹음. 천이백오십 원만 모으면 돼. 클 있겠다.
킹코우도 날 통제하지 못했어. 난 그 사람들이 하지 못한 걸 겁좀 먹었을걸.
진짜. 이, 잠깐만, 좀 조진 것 같기도 하고.
너만 빠지면 될 것 같아.
됐다.
정말 여기까지.
아쉽다. 이 각이 안 나와서. <laughs> 실명 걸은 밴이라는데. 지금 이미 근데 구도가 거의 박살이 나기는 했어요, 지금.
케인 mid bottom 사이에 있거든.
초반에,
단도는 많을수록 좋지.
초반에 엄청나게 이득을 봤어가지고. 빠르게 집 타임을 그냥 빠르게 잡고 싶게.
지금쯤이면 올라가지 않았을까?
이쯤에서 그냥 끝내야겠어.
딜이 느낌이 좀 많이.
케인이 이쯤에 있다고?
아니야 아니야 지금 몰라. mid bottom 보인 지 오래됐어.
나 해주냐? 어어, 아니?
와우.
빠져야 되겠는데?
노텔 갈 수도 있긴 함.
잠깐. 더블, 어어어!
어? 나 이거 노텔까지 갔는데? 근데 제이스 제이스 그냥 보면서 하면 될 듯? 카메라도 안 보이긴 해.
나가보시지.
먼저 잡아.
와, 씨에스 태우다가 포골 사라진 사람 저요.
<laughs> 진짜 극한의 이득충이네요.
아이씨. 약간 그거 알지?
그림자의 방을 응원해주마.
한국인 마인드. 내, 내 이득을 좀 줄여도 상대한테 줄 수 없다.
인포가 못했네요.
근데 사실 사미라 선픽부터 제정신 아닌 걸 좀 느끼긴 했어.
끝났다.
아, 제제.
혹시 그거, 그거 보여드릴까요? 왜, 왜 박살이 났던 건지? 이렇게 보이나?
뭘.
처음에 벨베스한테 너무 떴다.
이게
애들이 스펠을 한, 한 명도 안 쓰고 다 떠가지고.
이렇게 됐는데 애들이 이제 올라오고 있고.
아, 여기서 아 벨베스가 보였구나. 그래서 노틸이 올라가다가 얘가 너무 싸먹히는
와, 이야,
시원하다.
맛있네.
삼이라고 뭐야.
이야. 게임 끝.
뭐야? Q가 날아가다가 사미라가 죽으면 Q가 사라지네? 그런 판정이구나.
에임 세트.